러시아의 극초음속 킨잘 미사일이 우크라이나에 배치된 미국산 패트리엇 미사일에 의해서 격추당하는 일이 발생한 가운데 이 러시아 당국이 극초음속 미사일 기술을 연구하는 과학자들을 반역 혐의로 잇따라 체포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지금 러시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와이타임스가 추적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미국 시간으로 십칠 일 타스통신을 인용해서 전시 러시아에서 반역 사건이 급증하는 가운데 시베리아의 같은 학부에서 극초음속 미사일 기술을 연구하던 러시아 학자 세 명이 반역죄로 체포되면서 러시아 과학계에서 드물게 공개적인 항의가 이어지고 있다 그랬습니다. 아, 지난 십오 일 공개된 서한에서 러시아 과학자들은 학자들의 체포에 항의하며 이 사건이 공포를 확산시키고 그 결과 무기 연구가 붕괴될 수 있다고 경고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 크렘린궁의 드미트리 페스코프 대변인은 십칠 일 이들이 매우 심각한 혐의를 받고 있다라고 말했지만 자세한 내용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러시아 당국이 극초음속 미사일 연구 과학자들을 체포했다는 것은 러시아 당국이 그동안 세상의 어떤 방어 체계로도 막을 수 없는 무기라고 주장을 해왔던 이 러시아의 극초음속 미사일이 격추된 것에 대해서 그 책임을 물으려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영국 국방부는 지난 십칠 일에 정보 업데이트에서 우크라이나의 방공망에 러시아의 극초음속 미사일이 격추되었다는 사실은 러시아 당국에게 놀라움과 당혹감을 안겨다 주었을 것이다. 이렇게 진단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러시아 수사당국은 지난달에 이 러시아 과학 아카데미 시베리아 지부 소속 이론과 응용역학 연구소의 발레리 즈베긴체프 그리고 아나톨리 마슬로프, 알렉산드르 시풀류크 등을 반역 혐의로 체포해서 가택연금 처분을 내렸습니다. 즈베긴체프는 과학 관련 논문을 삼백 편 이상 펴낸 과학자인데 그는 이란의 한 학술지에 역학과 관련된 글을 게재한 일로 국가기밀을 유출했다. 이런 혐의를 적용받았습니다. 또한 작년 칠월과 팔월에 걸쳐서 이 연구소 소장인 알렉산드르 시풀류크와 동료 아나톨리 마슬로프 그리고 드미트리 콜커 등이 구금된 바 있는데 이들은 초음속 미사일 연구 관련된 자료를 중국 측에 빼돌린 혐의 등을 받고 있습니다. 러시아 검찰은 최근에 이들 가운데 옥중에서 췌장암으로 숨진 콜커를 제외한 세 명을 모두 재판에 넘긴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러시아 현행법상 국가기밀 유출로 유죄 판결을 받게 되면 최대 징역 이십 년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과학자들은 당국에 보낸 항의 서한에서 체포된 이들은 모두 눈부신 과학적 성과로 잘 알려졌으며 일생을 러시아 과학에 헌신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과학자들은 이어서 반역 의심을 받는 이들이 공개적으로 발표한 자료들은 모두 보안 관련 확인 절차를 제삼 거쳤다 그러면서 이런 연구는 우리 조국의 안보를 해하기는커녕 러시아 과학의 명성을 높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워싱턴 포스트는 올해 들어서 러시아 내에서 반역 혐의가 적용되는 사건이 증가되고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과거에는 통상 군 관계자나 비밀리에 수년간 수사선상에 오른 과학자들이 대상이 됐고 그런 사실은 일급 기밀로 취급되었지만 최근에는 일반 시민들, 특히 우크라이나와 관련된 이들이 체포된다는 것이 달라진 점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사실 노보시비르스크 사건은 최근 러시아 과학자들에 대한 유일한 반역 사건은 아닙니다. 작년 시월에는 러시아 중부의 톰스크 법원에서 과학자 알렉산드르 루카닌이 대체에너지원 관련 기밀 자료를 중국에 넘긴 혐의로 징역 칠 년 유월을 선고받은 바 있습니다. 이런 사례를 모니터링하는 인권단체 퍼스트 디파트먼트의 드미트리 자이르벡 대표는 공개된 자료를 종합하면 이번 같은 체포가 올해 들어 삼십 건 발생한 것으로 집계가 됐고 확인되지 않은 사례까지 더하면 훨씬 더 많을 것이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자이르벡 대표는 이어 이런 반역 사건은 직관에 반하는 러시안 룰렛과도 같다 그러면서 이 러시아 과학을 발전시키고 이 군산 복합체의 이익에 복무한 세계적 명성의 무고한 과학자들이 왜 투옥되는지는 오직 신만이 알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꼬집었습니다. 텔레그래프도 현지 시간으로 십칠 일 노보시비르스크에 본부를 둔 이론 및 응용과학연구소의 연구원들은 이번 과학자들에 대한 체포가 극초음속 기술에 대한 연구에 피해를 주고 있다라고 경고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이번 러시아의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 관련된 이 과학자들에 대한 체포는 러시아 당국이 킨잘 극초음속 미사일의 격추에 대해서 얼마나 당황하고 있는지 여실히 보여줍니다. 미국의 첨단 방공 시스템 중 하나인 패트리엇 시스템이 지난달 우크라이나에 배치된 이래 이 러시아가 음속의 열 배로 날아가서 타격해서 요격할 미사일이 없다는 이 킨잘 극초음속 미사일이 격추되었다는 사건은 온 세상을 들썩이게 만들었습니다. 이 킨잘 미사일 격추가 사실이라면 러시아의 핵전쟁 계획을 포함한 모든 시나리오들이 전면적으로 흔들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난 사 일 밤 러시아는 킨잘 한 기로 우크라이나 수도 키우에 배치된 패트리엇 시스템을 겨냥해 공격했지만 되려 이 패트리엇 요격 미사일에 당했습니다. 이는 미국 정부도 공식적으로 확인했습니다. 또 십육 일 오전 세 시 삼십 분쯤에 이 러시아는 여섯 기의 킨잘과 흑해 전함에서 발사한 아홉 기의 칼리브르 순항미사일 그리고 에스 사백 탄도미사일도 모두 열여덟 기의 미사일과 드론으로 대규모 공습을 가했습니다. 이때 러시아 영토 내에서 여섯 대의 미그 삼십일이 여섯 개의 킨잘을 발사했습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는 킨잘 여섯 개를 포함해서 열여덟 개의 미사일 모두 요격에 성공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도 인권기구인 유럽평의회에 보낸 동영상 연설에서 우리는 패트리엇이 킨잘을 맡긴 비현실적이란 얘기들을 들어왔지만 오늘 패트리어트는 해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물론 십육 일 러시아의 킨잘 한 기는 키이우의 우크라이나 공군기지에 배치된 이 패트리엇 미사일 포대에 어느 정도 피해를 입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십칠 일 보도문을 통해서 확실히 확인된 정보에 따르면 전날 키이우에 대한 극초음속 미사일 킨잘 공격 결과 패트리엇 시스템의 레이더 장치와 다섯 개의 발사대가 완전히 파괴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 공군사령부 대변인인 유리 이그나트는 자국 티비 방송에 패트리엇의 운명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라. 이 시스템은 킨잘로 파괴되지 않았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미국 국방부도 패트리엇 정상 가동에는 지장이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익명을 원한 한 미국 관리는 우리 정부와 우크라이나 관계자가 패트리엇 미사일 방어 체계를 수리하는 가장 좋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 그러면서 현재로서는 수리를 위해서 우크라이나에서 이 무기를 철수할 필요는 없어 보인다라고 전했습니다. 씨엔엔도 십칠 일 세 명의 미국 관리들이 인용해서 우크라이나 배치 패트리엇 미사일이 공격을 받긴 했지만 피해는 미미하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사실 여기서 최대의 쟁점은 킨잘 미사일이 진짜로 미국의 패트리엇에 의해서 격추가 되었는가 하는 점입니다. 우크라이나가 여섯 개 킨잘을 모두 요격했다라고 주장하니까 세르게이 쇼이구 러시아 국방장관은 이날 오후에 이를 부인하면서 매번 그들이 요격했다고 주장하는 수만큼 킨잘을 발사하지도 않았다라고 반박했습니다. 그러나 미콜라 올레슈츠크 우크라이나 공군사령관이 지난 육 일 킨잘을 격추했다라고 주장한 데 이어서 지난 십일 일에는 비탈리 클리치코 키이우 시장이 우크라이나군이 격추한 킨잘의 잔해를 취재진에게 공개를 했습니다. 물론 클리치코 시장이 공개한 사진을 두고도 이게 킨잘인가 아닌가를 두고 공방이 벌어지고 있기는 합니다. 어떤 전문가는 극초음속 미사일이 패트리엇에 유격됐다면 이런 잔해가 생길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만은 또 다른 전문가는 이 우크라이나에 배치된 패트리엇의 버전에 따라서 파편의 양상이 다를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 우크라이나에 배치된 것으로 알려진 피에이씨 투는 근접하는 적의 미사일 가까이에서 수많은 파편을 터뜨리면서 폭발해 킨잘의 통째를 산산조각으로 파괴하지는 않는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결국 백 퍼센트 증명할 수는 없지만 사 일 밤에 킨잘 격추에 대한 우크라이나 정부의 공식 발표는 설득력이 있다 하는 것이 대체적인 관측입니다.
분명한 것은 러시아도 인정을 했지만 킨잘 미사일은 분명히 발사가 됐다는 거죠. 그러나 킨잘 미사일로 인해서 피해를 받은 지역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격추된 것이 분명하다는 의미입니다. 그것이 아주 중요한 팩트입니다. 킨잘 미사일 격추로 인해서 정말 중요한 것은 러시아의 핵공격 능력에 대해서 의문이 제기된다는 점입니다. 텔레그래프는 십육 일 킨잘 미사일 격추는 푸틴이 강조했던 러시아의 핵 능력이 사실상 사라졌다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러시아가 핵무기를 장착한 최후의 무기 킨잘로 서방 세계를 공격해도 얼마든지 격추될 수 있다는 증거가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는 그동안에 푸틴이 강조했던 극초음속 미사일을 통한 핵무기 발사에 대해서 대응할 나라는 아무도 없을 것이라는 전제를 한순간에 무너뜨렸습니다. 바로 이런 점에서 킨잘 미사일이 미국의 패트리엇에 의해서 격추당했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던져줍니다. 지금 러시아가 극초음속 미사일을 개발했던 과학자들을 체포하는 배경에는 바로 이런 푸틴의 자신감을 망친 것에 대한 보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